그러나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권고하였거늘 저희가 먹이 운 대로 배 부르며 배 부름으로 마음이 교만하며 이로 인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호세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호세아서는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음행에도 회개하고 용서하시는 사랑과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호세아의 외침. 음탕한 여인과 결혼한 대언자, 자녀까지 낳으라고 말씀하시네. 용서와 사랑을 수도 없이 했건만 그녀의 음행은 여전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 온몸으로 호소하는 호세아의 외침에도 돌이키지 않는 이 백성, 죽은 마른 뼈다귀 같은 무덤이여. 내 모습도 고멜과 같지는 않는지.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나의 아버지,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아멘.